청와대, 대한민국 대통령의 근무 및 생활 공간입니다. 서울특별시 종로구에 있습니다. 태권도, 태권도는 한국의 대표운동으로 손과 발을 사용하고 올림픽 종목으로도 채택된 운동입니다. 한국의 대표운동으로 손과 발을 사용하고 올림픽 종목으로도 채택된 운동을 무엇입니까? 태권도입니다. 대한민국의 화폐의 단위는 무엇입니까? 원입니다. 대한민국 화폐 종류 몇 개 있습니까? 지폐, 동전, 수표 세 가지 있습니다. 동전에 어떤 그림이 있습니까? 오백 원은 학입니다. 백 원은 이순신 장군입니다. 오십 원은 벼이삭입니다. 십 원은 다보탑입니다. 오 원은 거북선입니다. 일 원은 무궁화입니다. 지폐의 그림을 무엇은 있습니까? 오만 원은 신사임당입니다. 만 원은 세종대왕입니다. 오천 원은 율곡이입니다. 천 원은 퇴계 이황입니다. 수표는 무엇입니까? 수표는 큰 금액의 돈을 대신하여 은행에서 발행된 화폐를 말합니다. 대한민국을 빛낸 사람들 누구입니까? 김대중, 김순권, 이소연, 반기문, 박지성, 김연아, 박찬호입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은 어떤 사람입니까? 김대중 전 대통령은 한국인 최초로 노벨 평화상을 받았습니다. 이소연은 어떤 사람입니까? 이소연은 한국인 최초로 우주인입니다. 반기문은 어떤 사람입니까? 한국인 최초의 유엔 사무총장입니다.